샬롬, 반갑습니다. 백 일 성경 읽기 구 일차 청년 이삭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그를 부르셨다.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니 아브라함은 예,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너의 아들, 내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산에서 그를 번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이 다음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나귀의 등에 안장을 얹었다. 그는 두 종과 아들 이삭에게도 길을 떠날 준비를 시켰다. 번제에 쓸 장작을 다 쪼개어 가지고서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그곳으로 길을 떠났다. 사흘 만에 아브라함은 고개를 들어서 멀리 그곳을 바라볼 수 있었다. 그는 자기 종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이 아이와 저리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너희에게로 함께 돌아올 터이니 그동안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거라. 아브라함은 번제에 쓸 장작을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신은 불과 칼을 챙긴 다음에 두 사람은 함께 걸었다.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그가 아버지 하고 부르자 아브라함이 얘야 왜 그러느냐 하고 대답하였다. 이삭이 물었다. 불과 장작은 여기에 있습니다마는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얘야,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 함께 걸었다. 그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곳에 이르러서 아브라함은 거기에 제단을 쌓고 제단 위에 장작을 벌려 놓았다. 그런 다음에 제 자식 이삭을 묶어서 제단 장작 위에 올려놓았다. 그는 손에 칼을 들고서 아들을 잡으려고 하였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그를 불렀다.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예, 여기 있습니다. 천사가 말하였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 아니하니 내가 하나님 두려워하는 줄을 내가 이제 알겠다. 아브라함이 고개를 들, 들고 살펴보니 수풀 속에 숫양 한 마리가 있는데 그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다. 가서 그 숫양을 잡아다가 아들 대신에 그것을 번제로 드렸다. 이런 일이 있었으므로 아브라함이 그곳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다. 오늘까지도 사람들은 주님의 산에서 준비될 것이다는 말을 한다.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두 번째로 아브라함을 불러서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친히 맹세한다. 내가 이렇게 너의 아들까지 너의 외아들까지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반드시 너에게 큰 복을 주며 너의 자손이 크게 불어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너의 자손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내가 나에게 복장하였으니 세상 모든 민족이 네 자손의 덕을 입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 그 종들에게로 돌아왔다. 그들은 브엘세바 쪽으로 길을 떠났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서 살았다. 오늘의, 오늘은, 어, 오늘 말씀은 성경에서 가장 충격적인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다짜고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백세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아브라함은 그 명령에 순종합니다. 특별히 이삭의 입장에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삭의 나이입니다. 보통은 그 당시 이삭의 나이가 십 대라고 말하고 있지만 기록에 의하면 이삭의 나이는 이십오 세 혹은 삼십칠 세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 요세푸스라는 유대 역사가는 이십오 세라고 자신의 책에 기록하였고 또 유대 학자는 삼십칠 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바로 뒤에 어머니 사라의 죽음이 나오기 때문에 에, 그때 사라가 백이십칠 세, 아브라함은 백삼십칠 세였기에 최대 삼십칠 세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이삭의 나이는 소년, 청소년이 아니라 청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의 느낌이 사뭇 달라집니다. 아브라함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브엘세바에서 모리아 산까지 떠날 채비를 합니다. 그 거리는 칠십칠 킬로미터입니다. 거의 이틀 동안 꼬박이 걷고 삼 일째에 도착합니다. 모리아 산에 도착했을 때 일행 두 명은, 어, 밑에 남고 이삭은 장작을 메고 아브라함은 불과 칼을 들고 올라갑니다. 그때 이삭이 말합니다. 삼 일 동안 나눈 첫 대화이기도 합니다. 아버지, 불과 장작은 여기, 여기에 있습니다마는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얘야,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어떤 학자들은 히브리어 표현으로 보면 어린 양이 바로 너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청년 이삭을 묶어서 제단 장작 위에 올려놓고 칼을 들고 아, 아들을 잡으려고 하였습니다. 오늘 장면은 아브라함의 믿음도 믿음이지만 이삭의 순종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삭의 나이가 만약 삼십 세가 넘었다면 이 장면은 정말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과 일치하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급하게 부르시며 말리셨지만 정작 자신의 독생자 예수가 십자가에 달릴 때는 누구 하나 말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대로 제물로 드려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충분히 하나님의 심정과 예수님의 심정을 잘 이해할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삭의 순종을 통해 예수님의 심정을 헤아려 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자신이 번제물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이삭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오늘은 번제물로 드려진 청년 이삭의 마음으로 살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